여러분, 요즘 에스엔에스랑 기사에서 화제가 된 이야기 하나 있는데요. 디올 가방 원가가 팔만 원이다라는 주장 들었죠? 오늘 이 영상에서는 그 주장의 진위부터 배경, 논란, 우리가 알아야 할 팁까지 전부 파헤쳐 보려고 해요. 이게 사실이라면 우리가 지금까지 믿고 있던 명품 가치가 흔들리는 거예요. 먼저 이 주장이 어떻게 시작됐는지를 짚고 가자면요. 한 언론 보도에 따르면 어떤 하청업체가 디올의 가방 하나당 오십삼 유로 약 팔만 원 정도에 공급했다는 판결문 일부가 공개됐다라는 내용이 돌았어요. 이 보도에서는 해당 제품이 매장가 이천육백 유로 약 삼백팔십오만 원대로 판매되고 있다는 점도 같이 제시되면서 원가 대비 오십 배 폭리라는 프레임이 빠르게 퍼졌고요. 또 한 보도에선 디올 핸드백 원가가 백 달러에도 안 된다는 표현도 나왔어요. 그리고 이탈리아 밀라노 법원이 디올의 일부 하청업체에 대해 노동 착취 등의 혐의로 감독 명령을 내렸다는 판결문도 논란을 부채질했죠. 이 주장 믿을만할까? 검증 포인트. 이 부분이 중요해요. 주장이 사실일 가능성 vs 과장 가능성 비교하면서 봐야 돼요. 오십삼 유로 공급 전체 원가는 아니야. 해당 금액이 단일 공정 비용 또는 일부 조립 공정만을 의미할 가능성이 커요. 가죽, 부자재, 내부 마감, 디자인 비용, 본사 로열티나 마케팅 비용 등은 포함되지 않았을 수 있어요. 공식 재무원가 구조 수치와의 괴리. 한 기사에서는 디올 핸드백의 원자재 인건비, 공정비 등이 포함된 전체 비용을 추산해보면 원가율이 더 높게 나와야 한다는 분석도 있고요. 한국경제. 예를 들어 디올 제품을 포함한 엘브이엠에이치 그룹 계열 제품들의 매출 원가율이 약 삼천삼십오 퍼센트 내외라는 자료들이 있어요. 유닉, 즉 이천육백 유로 제품이라면 원가가 이천오백삼십 퍼센트 수준이면 육십오만 칠백팔십 유로 수준이어야 한다는 식으로 보는 게 현실적인 해석이에요. 언론 보도 and 법원 문서 해석의 함정. 판결문이나 보도 문서에는 하청업체가 디올에 청구한 금액 혹은 제한된 공정비용이라는 표현일 가능성이 있는데 이를 전체 원가라고 단정짓는 건 무리가 있어요. 또한 브랜드 측 해명이나 반론이 있을 수 있고 보도마다 수치나 해석이 다르기 때문에 단편적인 수치만 믿으면 안 돼요. 삼. 명품 가방의 실제 비용 구조. 원가가 정확히 얼마일지 따지려면 명품 가방의 비용 구조부터 이해해야 되죠. 아래는 대표적인 비용 항목들이에요. 원자재 부자재 비용, 가죽, 금속 하드웨어, 내부 안감, 지퍼, 실, 부속품 등. 조립 가공 마감 비용, 봉제, 재단, 엠보싱, 염색, 마감 처리, 디자인 알앤디 샘플 제작 비용, 제조 간접비, 공장 간접비, 전력 유지비, 설비 감가상각, 관리 비용 등. 마케팅 광고 브랜드 비용, 본사 로열티 브랜드 프리미엄 비용, 유통 매장 운영비, 임대 관세 물류비, 판매 수수료 등. 이 모든 비용을 다 합쳐야 진짜 매출 원가 COGS, Cost of Goods Sold가 돼요. 그래서 단순히 오십삼 유로 이런 숫자를 가지고 원가 팔만 원이라고 단정 짓는 건 대부분의 비용을 떼어놓는 셈이죠. 사. 논란 and 사회적 반응. 이 이슈가 왜 이렇게 크게 퍼졌는지 소비자, 언론, 업계 반응도 같이 보죠. 노동 착취 and 윤리 경영 이슈. 법원 판결문에서는 이민자 노동자들을 동원해 휴일 없이 공장을 이십사 시간 가동했다, 위생 기준 미달, 안전장치 제거 등 문제가 지적된 바 있어요. 이게 단순히 원가 논란을 넘어서 브랜드 윤리, 노동권, 사회적 책임 이슈로 번졌어요. 소비자 반응. 에스엔에스나 커뮤니티에서 이거 믿을 수 있나?
내가 비싼 명품 산 건 뭐지? 이런 반응 많이 나오고 있고요. 일부 소비자는 보이콧 목소리도 있고 브랜드 이미지 타격 우려도 커요. 브랜드 그룹의 대응 해명 가능성. 디올 모회사 엘브이엠에이치 그룹은 공급망 윤리 강령을 내세우기도 했고 일부 보도에 대해 반박하거나 설명하려는 움직임도 있어요. 오. 나의 해석 and 결론. 여기까지 보면 내가 보는 해석은 이렇다. 이 원가 팔만 원 주장은 충격적이지만 과장된 부분이 크다. 이 수치는 아마 특정 공정 하청비만을 의미하며 브랜드 비용, 유통, 마케팅 간접비 등 대부분의 필수 비용을 제외한 수치일 가능성이 높다. 다만 이 논란은 매우 의미가 있다. 소비자들이 명품에 보이지 않는 비용 구조, 공정 생산, 책임, 경영에 대해서도 관심 가지기 시작했다는 점. 앞으로 명품 브랜드들은 공급망 투명성, 윤리 생산, 노동자 권리 보장 등에 더 주목을 받아야 할 것이고, 소비자 입장에서는 가격만 보고 브랜드에 무조건 신뢰 부여하는 게 아니라 생산 배경, 브랜드 철학 등을 같이 보는 눈이 필요하다. 육. 팁 and 시청자에게 던지는 질문. 마무리 전에 여러분한테 도움이 될 팁 몇 개랑 생각거리 던지고 갈게요. 팁 명품 구매할 때 체크 포인트. 브랜드 생산 국가 공급망 공개 여부. 제품 내부 마감 품질 디테일 직접 확인. 브랜드 윤리선언 이에스지 활동 여부 체크. 중고 resell가 흐름 확인 가치 유지 가능성. 가격 인상 이력 retailer 공식 가격 정책 참고. 질문 던지기. 여러분은 팔만 원 원가 주장 믿어요? 아니면 과장이라고 보세요? 앞으로 명품 브랜드들이 꼭 개선했으면 하는 점이 있다면 뭐예요? 이런 원가 브랜드 논란 주제, 더 보고 싶은 브랜드나 제품 있어요? 오늘 영상 여기까지예요. 만약 이 주제가 흥미로웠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 댓글로 여러분 생각 꼭 들려주시고요. 앞으로도 이런 브랜드 논란 가치 분석 콘텐츠 자주 할 테니까 기대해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